이제 끝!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이곳은 자랑스러운 울산입니다. 오늘 수요일인데 어버이날이거든요? 평일이다 보니까 저희가 좀 식사하기도 좀 애매하고 좀 그래가지고, 그래도 또 그냥 지나가기는 또 애매하고, 그래서 제가 시간이 남기 때문에 카네이션 괜찮은 거 있는지 보고. 내일이니까 별로 안 긴 것 같... 아, 기네. 기념발 가발 영도. 오씨, 뭐가 박는 거 아이가? 안녕하세요. 네. 네네, 요거 전해드리려고. 아. 네. 안녕히 계세요. 머리가 감아도 뭔가 떡진 것처럼 좀 그렇네. 이게 아마 뿌리가 자라가지고 머리색이 좀 다르니까 조금 더 그런 것 같아요. 조만간에 또 뿌리 염색을 하러 갑니다. 여기 꽃, 헉, 여기, 여기도 꽃 예쁜데? 한번 볼까? 용돈 넣을 수 있는 그런 건 없나? 와, 비슷하긴 하네. 용돈 넣을 수 있는 그런 꽃은 없나? 아, 그냥 꽃 바구니, 바구니하고 그냥 저 화분 이런 거 같긴 한데. 어, 일단 국민은행 먼저 갔다가 어떡하지? 배가 좀 고픈데 어떡하지? 뭐야? 얘 나만 타면 자꾸 이렇다, 너? 좀 그래? 국민은행 여기 차려도 돼요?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떤 거 하십니까?
출금하려고 하는데.
천육십사 번 고객님, 삼 번 창구로 오십시오.
니 요새 뭐 하냐고.
어, 뭐 알아보러 왔다.
살이 좀 쪘다.
에, 많이 찐다.
그래, 좀 보기 좋다. 살찌니까.
좀 많이 찐네.
뭐가.
애 잘 크고 있나?
간다. 카네이션 사러 가야 한다.
가래.
예쁜 봉투를 사러 구암문구에 도착. 카네이션. 봉투가 좀 귀여운 봉투가 없나? 또 끝 위에 올라가긴 좀 그렇고. 귀여운 봉투. 그냥 편지 봉투 같은 거 없나? 오. 오, 이런 거 예쁜데. 뭘 해야 원주가 좋아할까? 음... 여행 갈 때 이거 쓸까? 너무 열 개씩 파니까 살 수 있는 게 없다. 이것도 귀-, 귀여운데? 이건 뭐 하는 거지? 화일 편지지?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. 이게 너무 작지 않나? 여섯 개. 이것도 귀엽네. 또 원주가 감동의 눈물을 흘리겠군. 이걸로 하자. 분홍색. 비 오는데 우산 안 가지고 나왔네. 어쩌지? 그냥 갈까? 비 많이 안 오는데. 배고파. 시간 남으면 뭐 하나 좀 먹을까? 그래도 되는 시간이지 않나? 진짜 뜻하지 않게 백화점. 이거는 생, 비누꽃이에요?
아, 요거는 생화예요.
갔다가 다시 와야겠어. 아, 백화점에서 딱 사고 맛있게 점심을 먹으면 꿀이지만 그래도 한 군데 가는 거는 조금 불리하다고 생각하니까 다른 한 군데 가보는 걸로. 식빵 사갈까? 지금 배고프니까 모든 게 다 생각이 나네. 박스는 없죠, 이모? 네? 박스 안에 돈, 그 꽃 있는 거. 아, 한 군데만 더 가볼까? 하... 안녕하세요. 사장님 혹시 그 박스는 없죠? 카네이션 박스처럼 생긴 네모난 거.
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.
네.
어, 이거 있어요.
여기 카네이션도 돼요?
아니, 카네이션을 왜 이거를 해야지.
이거, 이것도 가, 이거는 이렇게 같이 있는 거예요?
예, 예. 이거.
음, 음, 어,
여기가 이제 돈 들어가는 데고. 음, 생활하면 안 돼. 응, 생, 아, 이게 빈 박스네.
엄청 크잖아.
어.
너무 크잖아.
일단 알겠습니다. 하루에 백화점 두 발이 너무 힘듭니다. 여기서는 꼭 개 탈 수 있기를, 그리고 내가 밥을 먹을 수 있기를. 그럼 이렇게 소중대 이렇게 해요?
네네.
금액 어떻게 될까요?
금액이요?
네.
꽃장식 들어가고 하시면 꽃은 넣기 나름이긴 한데 중간 정도 하면 육만 원.
네. 네. 육만 원.
네.
꽃하고 돈 이렇게 딱 이렇게 들어가고요.
네네. 돈 들어가고.
음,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.
전화 주세요.
네네. 육만 원. 와, 안 되겠다. 백화점이라서 그런지 많이 비싸네. 그러면 저 열 개 하나 하고 네 개 하나랑 세 개 하나.
열일곱 개?
네네.
오만 이천팔백 원이고요.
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이걸 먹었잖아요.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난 약간 구수하고 좀 감자 샐러드 맛인 줄 알았는데 약간 감자에 설탕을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고구마를 따라한 감자? 그런 맛. 그리고 이 겉에는 인절미 가루 묻혀가지고 막 떡 같긴 한데 빵 같기도 하고 일단 내 스타일 아님. 요거 일단 요거 하나랑요. 그리고 화보도끼.
아, 그, 아니.
고기 짬뽕 하나 주세요. 원래 용돈 박스를 조금 구매하려고 했잖아요. 근데 너무 급하게 구하다 보니까 용돈 박스가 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화분 하나랑 화병 하나 있어요. 어머니는 화병, 그리고 우리 엄마는 화분. 우리 엄마는 조금 흙에다가 직접 하시니까 화분이 좀 나을 것 같고, 어머니는 좀 보기 좋으시게 그냥 화병에다가 요렇게 돼 있는 상품. 금액은 같습니다. 삼만 팔천 원. 먹어봄. 여기 면이 초록색이야. 면이 초록색이야. 초록색 면.
음. 방금 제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파리바게뜨에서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하니까 이만 원 이상 구매를 했을 때 오천 원 할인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케이크를 두 개를 샀는데 케이크가 삼만 천 원짜리 케이크인데 오천 원 할인을 해서 이만 육천 원으로 케이크를 샀습니다. 요거 한번 기억해 두셨다가 꼭 써먹으시길 바랄게요. 승우가 엄마를 위해서 풍선을 만들어 왔어요. 어, 날씨가 죽이네. 날씨가 너무 좋네. 꼬꼬 봐봐, 저기. 꼬꼬 저기 위에 있어, 없어? 꼬꼬 문 열어줘, 승우가? 엄마 아니야, 그럼 엄마 아니야.
엄마
꺼! 승우 문 열어줘. 어, 왜 안 열어줘?
엄마.
어? 승우가 해.
엄마.
엄마가 해?
네.
엄마가 해? 같이 하자, 일로 와, 손 줘. 꼬꼬야, 재밌게 놀아, 산책해. 와, 꼬꼬가 나오고 싶었다. 아, 누구야? 누가 왔다. 누구야? 승우 할머니 왔다, 할머니.
살려라. 아빠 전에 부딪혀가 깨버렸다.
아, 진짜?
날로 놓는다, 얘
어, 깨겠는데.
그렇지.
됐나?
자, 들고 저기 올라가. 자, 가보자.
오늘 꼬꼬.
뿌짜뿌짜 아이 하러 간대, 가자. 어, 할머니 뿌짜뿌짜 이놈 한대.
남편은 네?
어, 지금 이놈 하러 갔어. 승우 조금 더 크면 할머니랑 저거 해.
네?
할머니 어디 갔지? 어, 할머니다. 날씨가 진짜 역광인데 날씨가 너무 좋다.
엄마는
까꾸. 나 너랑해서 뭐하지? 승우도 가고 싶다.
아 무거워.
엄마 안아봐. 엄마 안아, 엄마 안아. 어, 할머니가 좋은 고디다.
승우자. 아, 아이라, 아이라. 십 했다, 십. 페이, 페이, 페이.
뱉어, 에. <laughs>
승우 잡아라!
그러니까. 귀엽지? 어? 어, 알았어. 네. 아니, 내 작년에 뭐였지? 작년에 내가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. 스타일 해봤는데.
작년 재훈이하고 원주 왔다.
응? 엄마 잡아? 엄마 꼭 해? 엄마 손이 없는데. 엄마 꼭 못하는데? 응? 똑똑똑. 승우야. 할아버지. 신발 꼭 하고 신발 꼭. 어? <laughs> 승우야, 내, 내 유잉하러 간다. 오늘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하루를 마쳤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자랑스러운 울산이었습니다.
얘는 잠깐한데 워낙 머리가 대박.
애 겁이 많은 거 아니야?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, 두 마리 티 났다. 아, 두 마리 나왔다, 두 마리. <laughs> 성공!
가자, 가자. 아이고 잘했다 우리 저.
아이, 참 잘했어.